Hi hi 어서 오고. 뭔가 되게 오랜만 느낌이기는 해.
일주일 아니야 일주일?
우리 저번 주 수요일 날 했지.
어 그래서 그런가?
형 마스터 갔지?
진짜 갔지?
형 그마까지 몇 점 남았어?
그마?
어 몇 점 남았어?
그마는
그만.
어우 며칠 동안 그냥 FPS 빡세게 하니까 또 기운이 없네. 기운이 없어.
아 돌리 잘하잖아. 그거.
아니 돌리 오빠 잘해.
아 근데 옛날에 알고 있던 옵치랑 너무 달라져가지고 힘들어. 아니 근데 명훈이가 좀 괴물을 만들어놨더라.
노돌리 씨 데리고 중나나 오세요.
네. 내가 언제부터 중나였지? 나 요호 아니었어?
아니야 파티 이름 뭐예요?
우리 코치진들이 잘해.
어 뭐야 두 명 죽었어.
개 못하네. 짜라 어.
아니 근데
어 찌리찌리 짜라 짜라. 어 찌리찌리 짜라 짜라 짜라. 어 파괴가 안 되는데?
화폭을 안 던졌나요?
네, 저 화폭 들고 왔는데요.
리트 하는 게 나을지도.
리트 한번 할래요?
왜?
오케이.
노돌리 씨가 본인 중나인 줄 몰랐대요.
나 요호만 가다 보니까 몰랐네. 미안. 그냥 산책하면 되는 건가?
카운터 나올 때까지.
카운터 나오기 전까지 산책.
그러다가 이제 카운터 치고 그때부터 딜하면 돼.
오케이. 파괴하고.
아 지금 그냥 족뱅이 쳐?
아니 우리.
중나 말하는 거야.
내가 이거 카운터 치면 바로 부식 던질 거거든.
파괴하고.
이제 파괴하고.
머리 쪽에다가.
야 근데 나 그 뭐야 칸차차 1630 찍는데 돈 몇백만 원 들더라. 이거 미쳤더라.
지금 골드값 싸지긴 했는데 다시 못 올리겠어.
그만큼 재화값이 올랐으니까.
맞아.
사실 9354야.
나도 지금 블레이드 키우고 있는데 허리 휘어.
약간 애매하네 딜이.
약해졌나?
우리 완전체가 아니잖아 지금. 우리 성아 지금 전국 투어 갔다고.
반포자이 팀이었는데 반포자이 전세로 뺐네.
원룸이요.
빨리 잡아 나이스.
이제 써야 된대.
어차피 잔열은 블레이드.
저희 파티에게 이 영광을 바칩니다. 저희 시너지가 좋아서.
싸대기 마렵네.
싸대기? 형 싸대기 내가 오버워치 대회에서 존나 패주잖아.
너가 안 패고 진우하고 남봉이가 패주는 거잖아 이 새끼야.
우리 팀원들이에요.
나 왜 서머너보다 약함?
어?
이거 다파티라 그래. 다파티. 가디언 잡으러 가면 딜로스 나는데.
포셔 대답이 아 올게 왔구나. 이미 준비된 대답.
그치. 바로 그냥.
그 전까지는 쉬웠지 그죠? 그죠? 아직 풀초월 아니다. 도르.
보세요. 명훈이는 왜 떠? 명훈이도 같이 칼배 잡았는데.
아니 왜 이렇게 날카롭지?
들어가자. 편하게. 무공 아니야. 내가 바로 컷했잖아.
또 너야?
아니, 죽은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나잖아. 아니 부담스러울까봐. 그리고 나 포시하고 다주 저기 멘탈 관리해야지 또.
오 알비온이다. 다행이네요.
일각.
물지 니 말 듣고 한 거 아니야. 내가 내 자아로 한 거야.
두 번째 말한 거.
아니 로아가 되게 낯설다.
그러니까 그 오버워치 view보다가 이거 보면 좀 그런 커터view니까
뭔가 좀 달라.
피곤하겠다 오버워치 계속 보면.
명훈이하고 최근에 에펙 대회까지 나가고 또 저 대회 연타 FPS.
나갔어?
어.
빡세게 했네.
에펙 재밌는데.
수경 에펙 못할 것 같은데?
지한아 잘할 거라 생각한 거 있긴 해.
노래 맞추기.
아니 노래 맞추기를 얼마나 잘했길래.
압도적이야.
압도적이야 진짜.
능지.
잠깐만 나 저 안으로 들어갈래. 능지 문제인가? 왜 저거 모르겠지?
능지가 문제가 맞지?
능지 문제 아니야.
왜?
영화 생각할 거부하는 거잖아.
그치. 귀찮은 거잖아.
왜 안 나오네? 주세요, 제가 할게요.
흑기사예요?
아니 자꾸 자나 때 얘기하니까 얘기를 못 끼잖아 사람들이.
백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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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헤드.
아 나는 간다.
와.
4명 딱 돼, 4명 딱 돼, 4명 딱 돼.
그럼 물지가 토크를 좀 주제를 좀 정해볼까?
어 로아 얘기하자, 로아 얘기.
로아 얘기하자고?
로아 얘기는 널 배려해서 안 하는 건데.
아니 근데 자나 때 얘기를 매주 하니까 좀.
아니 잘했다가 뭐 아니 왜? 애들 그냥 토크하는 건데 왜?
나중에 너 죽으면 묘비에도 쓰겠어. 자나 때 임무한 거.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아니.
우리 시너지 어디가?
뭐야 죽었네?
아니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아
깨.
아이 무조건 깨지.
다 잡았어.
뒤에 두 번, 뒤에 두 번, 뒤에 두 번.
닌 뒤져놓고 왜 나와?
와 이제 죽었잖아. 형 아까 죽었잖아. 형이 죽으니까 죽는 거야. 워로드가 죽으니까 대원이 어떻게 사냐고. 넬라가 없는데. 형 워로드가 죽으면 다 죽는다니까?
니가 이 새끼야 이거를 서포터가 케어. 내가 뭐 왜
탱커가 없으니까 죽는 거라고.
아 오디오 좋다. 오디오 낭낭하네.
물지야 너 잘 살아있는 게 혹시 너 딜 안 하고 산책하는 거야? 그래서 가속도 안 나오는 거야?
아 맞네.
아니 이거 워로드가 왜 죽는 거야?
영훈아 너한테 미안해. 잔열 딜러잖아. 근데 나머지 버러지 얘기는 안 듣고 싶어.
내 얘기야?
어 아니.
희훈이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물질 다른 사람들은 고생 안 하셨어? 왜
그러니까 왜 누구만 톡 집어가지고 얘기해?
아니 내 파티원 챙긴다는데 왜?
네 파티원에 동수경도 있고 명훈이도 있는데 왜?
동수경 죽었잖아. 뭘 고생해? 누워놓고.
물소는 죽이고.
그냥 지금 베이 30분 컷 했거든.
어 금방 깨긴 해.
베이를 가?
끝나긴 하네 베이모스가.
베이모스 갈 거 더 없어?
베이를 가자.
어
갈 거지.
입찰 한 번은 해야 일주 빨리 졸업함.
희훈이 드세요. 희훈 드세요.
아니 근데 저
아니 네 드세요.
근데 60골은 좀 짜치긴 하는데.
물소 진짜.
좋지 않아.
아 왜 그래요?
50골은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싸 쌀먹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
야 1000골도 싼 거야.
너무 싼데?
맞아.
쌀먹.
아니 아까 다주는 망골 박았는데.
괴물쥐 씨, 니 혼자 깼어요? 우리 꽃인데 왜 니 꼬인 척해요?
뭐 네가 캐리했어요?
아니 내가 직업이 좋았으면 캐리했어.
지랄.
아, 인경이 왜 그러세요? 아,
와 망골드.
올려 올려.
어?
어?
인경이 갖고
기싸움 기싸움.
아니야 가지세요 인경님. 네.
좆됐다 물지한테 찍혔다 강인경.
에키 갈 건가 에키?
에키 갈만하지 않나? 갈만한데?
출발. 지금부터 열심히 게임하면 안 돼. 좀 이따가 힘들어.
아 열심히 해. 씨, 뭔 소리야 씨. 요즘 왜 저러지 저 사람.
돌리야, 너 팀에서 그 정도야 너가?
아니 근데 돌리 오빠가 핵심이긴 한데.
핵심
핵심은 맞아. 핵심은 맞아.
나 지금 힘들어. 나 다시 코딩해야 돼. 내가 알고 있던 거를 완전 뒤바꿔야 된단 말이야.
거기서 윤희가 잘하더만.
맞아, 윤희가 잘해. 맞아, 윤희가 너무 잘해.
에임 몬스터야.
어, fucking aim monster야 진짜.
연기 레전드.
잘하잖아.
어 맞아.
맞아.
불멸자.
불멸 그 다음 찍어 많이 하면 찍어.
어? 너 어딘데?
나 안 했지 나는. 불멸이 그거 아니야? 마스터 아니야? 롤로 치면?
아니야 불멸이 금화야. 금화야.
금화.
어. 아니 그리고 애초에
바로 인정 들어가? 아 그래도 인정할 때 바로 인정해주네 그래도. 어 리스펙.
아, 나도 롤 금화 찍은 사람으로서 리스펙하지 그런 거.
같은 금화니까.
어 그럼 롤체 그만은 롤체 그만은.
롤체 그만은 좀.
너 지금 롤체 프로게이머 롤체 하는 사람들이 모욕하는 거야?
그건 아닌데. 근데 형 롤 금화랑 롤체 금화랑 비유는 좀 그래. 같은 선상에 놓는 건 좀 이거 롤체 하는 사람들도 인정할걸?
아니 근데 롤체 지금 사우디 그거 뭐 상금 엄청 큰 거 있는 거 아니야 그거?
맞아.
얼마 걸려있는데?
사우디 몇백억 걸렸을 텐데 그거?
그러니까 니들 때문에 내가 그걸 못 갔어요. 그거 그때 그걸 했었어.
우리 책임, 우리가 책임이었어?
아니 그 형공 그 모시기 그 개문지가 계속 잡아가지고 나.
뭘 동숙 사우디야.
사우디야.
야 근데 상금이 진짜 몇백억이야?
60억인가 막 그러지 않나?
65?
맞지
와.
근데 이거 알아? 이번 시즌은 마스터만 가도 영광스러운 거야. 진짜 실력 시즌이라고 사람들이 그랬어.
아 근데 형 꼴랑이도 그마 갔던데 왜 형 못 갔어?
아 그래?
롤체 그 마셔?
아니 오늘 대회 때문에 못 나왔어. 사우디 대회 때문에
언제 거기까지 올라가셨대?
아니 우리 형은. 우리 형은.
아니 우리 형은 우리 산악회 지켜야지 기둥인데.
나는 사우디 가면 안 돼. 시청자들 소통하고 방송해야지. 무슨 사우디야.
아니 저 메시 팬인데 사우디 가는 거.
메시 팬이라서 사우디.
그래. 마이애미도 아니고 사우디는 좀 그래. 야 근데 진짜 돌굴리 게임은 떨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거 진짜 너무 노잼이어가지고.
뭐야?
맞아, 그게 쉽긴 쉬운데 수학에 시간 갈아라 약간 이라서.
아파요?
원래 그런 게임 그렇지 뭐. 올려서 그랬잖아.
기한이 할 거 없으면 그건 하던가.
아 나 안 해.
문자 할 거 없을 때 딱 엘든링 한번 딱 도전해봐.
그래.
그러니까.
고통받는 거.
주드님 트리가드.
고통받는 거 싫어해.
아니 너가 잘하면 고통받을 일이 뭐 있어.
지리가드, 지리가드.
너가 잘하면 되는데.
아니 못해 안 해.
그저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어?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그럼 먹기 싫은 거 왜 먹어 임마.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물지 저 말투 왜 이렇게 귀엽냐 저거.
와 일관 개빨리 끝났다.
금방 하지.
맞지 맞지.
어 뭐야 세 명이서 왜 똑같은 거야?
세 명이 자세가 똑같아.
아 깜짝 놀랐네. 이거 뭐야 이거. 가자.
아,
빡세게 때려 빡세게.
아니 근데 건슬 딜이 이게 징징대는 게 아니라 너무 약해. 워로드 그거랑 비슷할 것 같아 진짜로.
워로드는 좀.
아 그건 좀 선 많이 넘었지.
나 영화.
얘는 이게 이상해.
야 저거.
아유.
광고 저 말씀드렸어요. 미리 준비했어요.
클래스만 시작됐네.
아니 근데
아니 이 스택에 걸린 게 문제잖아.
걸린 게 문제지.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맞는 말이고.
근데 빨리 끝났잖아. 근데 맨 처음에 시작이었잖아.
오케이 빨리 싸기 인정. 빨리 싸기.
빨리 싸기. 지하 들어가 샀으면 내가 쌍욕 먹어도 인정이지 이건.
아.
가자.
어? 생각해보니까 여기 왜 부금이 없는 거 같지?
어 있는데?
어 그래? 나 버그 걸렸나 보다. 근데 뭔가 밋밋한 맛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였구나.
아.
어색한데 지금 되게.
안 보여 슈발.
딜박어 괜찮아. 딜 넣으면 끝나.
그냥 미는 거 아니야?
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아니 오늘 뭐 딱히 브레이킹도 없었어. 그냥 우리 A톤 트럭이야.
이제 진짜 깔끔하다.
안 나온다고요.
아니 초홍아.
응?
응애.
야 잠깐만, 응애 엉덩이가 왜 이렇게 빨갛지?
야, 왜 이렇게 그러니까 나도
나만
아니, 왜 저래?
나도 그 생각을 했는데 아니 그 밑에 아니 무슨
뭐 맞았어?
그러니까
왜 근데 돌리야.
어?
너 시선이 왜 걸로?
아니 그러니까 잘 들어봐. 내 해명을 한번 들어볼래?
농돌리 레전드야, 농돌리.
잠깐만 내 말 들어봐. 내 말 들어봐. 뭔가 애기 복장이 뭔가 이상하길래 딱 봤더니 갑자기 저게 보인 거야.
변호의 시간.
그의 눈에 들어갔어 농돌리 눈에.
아니 나는 처음에 저거 안 봤어.
대머리.
이거 그러면 입히던가 그러면은 왜 애를 그냥 때렸어 그래? 어?
안 때렸어요.
그럼 누가 때렸어?
제가 맞는 게 취향이었네. 이렇게
아니 취향 공개 돼버렸네.